일단 오프닝 봐야 되는 거야?
어어, 봐야 돼. 내가 당기겠어.
어,
어어어.
어, 됐다. 아이씨.
아, 네. 꽤나 어려운 게임이었어.
안돼.
아, 네.
아, 네가 밟고 내가 밟는 거야 이거. 잠깐.
아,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딱 하고 네가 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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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씨.
<laughs> 이거 뭐지? 오케이.
어, 됐어. 아,
이 녀석이.
아, 어, 방금 살도 난.
왜 되는 거야?
<laughs>
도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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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야 되네.
어, 뭐야, 이거.
오, 저기요. 아, 몇 번 뒤졌는지 알려줬지 방금 아마.
어, 뭐야, 왜 떨어져? 아마도?
백 데스 찍는다.
<laughs>
에, 너무 준비해야지.
여기.
거기 거기 개, 괜찮아 거기? 어, 괜찮네. 안 괜찮네.
아니, 뭐야.
어?
<laughs>
<laughs>
나 먼저 간다잉. 같이 가. <laughs>
아, 개웃기네.
오케이.
아, 진짜.
어, 내 거다.
아, 진짜.
이게 발을 먼저 뻗고 있으면 안 되나 봐.
<laughs>
아니, 아, 뭐야, 아니, 왜, 왜, 왜.
오케이. 게임이 왜 이렇게 숭하, 숭하냐, 게임이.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몇, 몇 번을 하는 거야? 아이, 잠깐만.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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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어나.
오, 뭐야, 됐네. <laughs> 걷는 거에 좀 익숙해져야지, 이게. 씨발. 오케이. 오케이. 돼버렸다.
휴, 나이스.
어, 이번엔 오십 퍼센트. <coughs> 발 센서.
아이패드?
발성애자가 만든 게임.
못트냐고.
<laughs> 모트. 로, 로봇발을 좋아하는 사람.
음.
몇 번 뒤졌냐? 사십칠 번.
<laughs> 실화야?
아.
오.
아이 젠장할.
아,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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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아니야. <laughs> 아, 너무 먹고 싶은데. 코인아 어디가. 아, 그래, 지금이야.
좋다.
<laughs> 아예 안 먹어, 이제.
으아. 아이 별 못 먹나 이거? 별 어떻게 먹는 거야?
어어어. 네, 왼쪽으로 갈게.
좀 올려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돼.
아,
아니 무게가 똑같은데 이거.
약, 약간 그, 어. 약간 이쪽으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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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못 먹는데.
아,
아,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저기요, 저기요.
뭔가 아쉬워.
<laughs>
아, <laughs> 안 돼.
간다.
아,
아, 이거 낙하해버리는데 그냥 점프 안 되고. 도망쳐. 으아.
아유.
아, 아이 진짜. 아이씨.
어어어, 아.
아이씨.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야, 야.
맨 끝으로 가야 된단 말이지 내가. 그렇지.
오케이.
아, 쉣. 근데 이거 어떻게 넘어?
이제 내려가면 되죠? 단계 구원자.
으아.
오.
이거 잠깐만.
어. 아이.
또 못했네. 아, 이 개같은 실수네 또. <laughs> 아, 혼자서는 안 돼 이게.
어, 잠깐만. 천천히 합시다.
네.
침착해. 됐어.
뭐야?
내가 먼저 갈게.
아. 아. 아, 빨리 빨리 가봐, 빨리 가봐. 가고. 아니, 아니, 아니 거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맞네.
<laughs>
<laughs>
아니 먼저 가지 말고 그거 있잖아요. 그거 발, 발 한쪽만 걸치고 있으라고.
아, 그거 치고 있으라고? 오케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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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으라고 이렇게 나처럼. 어.
아, 이렇게.
이러면은 될 거 아니야. 왜 안 되지?
약간, 약간만 더 내리면 될 것 같아. 됐다.
어, 되, 되나 이거? 어, 됐다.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이렇게.
곧
이건 뭘까요?
굴러가는 건가? 아,
오, 진짜 굴러가는 거네. 아, 타고 가는 거였구나 이거를. 오.
아, 등대가 가동됐다고?
뭐야? 뭐야, 깬 거야?
어, 이게 끝은 아니겠죠?
이거 뭐야? 아니, 네 갠데 이번에?
아,
살려줘. 살려줄래.
또, 참. 아,
저기요, 저기요, 나 죽어요.
아, 이- 아, 내, 아, 내 말이구나.
<laughs>
오케이.
안 돼.
<laughs>
야, 괜찮은데? 아, <laughs> 오, 나이스.
아, 네. 어, 휴.
뭐야, 발 여섯 갠데 이거. 아이, 아이, 아이. 오.
오, 오.
뭐야? 발성애자들 게임이었네 진짜. 한 명이 모자라잖아 이 새끼야. <laughs> 아, 뭐야, 어쩌라고. 한 명이 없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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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이 없다고.
탄력적으로 변하고 있어. 와,
어, 뭐야. 아이씨.
아이, 세발, 세,
아니, 세 발은 좀 에반, 에반데?
아야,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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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니가 가봐.
내가 먼저.
어, 니가 가봐.
그래서,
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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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또,
나와 이 새끼야. 돌아갈 땐 어떻게 근데 이거.
발, 발성애자 녀석들.
어? 돌아갈 땐 어떡하냐고 이거.
아, 그네. 저할 때 어떡하냐. 이 자식아.
<laughs>
잠깐만. 그러면 한 명이 서, 있- 너가 그냥 서 있어.
아! 아, 이, 이거 너무 좁아졌잖아 이거 이 새끼야.
안 돼.
좋았어.
아, 어,
뛰어버렸네. 뭐야 이거. 야, 저리가.
비켜. 이번에 빨리 되네.
<coughs>
어,
안녕하세요. 뭐야, 뭐가 붙어있는데 우리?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톱니바퀴 생겼다.
야,
<laughs> 야, 말 걸지 마 지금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이 도전을 받아들이라고? <laughs> 야, 야.
아!
어, 오.
아, 이거 왜 고정이 안 되냐고. 살았다.
어, 뭐야, 됐어.
안전해 보였어 방금 니가?
어?
어, 씨발 무서워.
어어.
누가 가 이거.
내가 할게. <laughs>
올라와야.
아, 나 달려.
아, 뭐야 저거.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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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됐어.
홀리 쉣. 됐다.
나이스.
어, 씨발 이거 뭐야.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올라가나? 어, 올라가는구나.
아, 뭐야.
와, 또 이지랄이네. 아이 진짜.
아,
자, 붙고.
자, 자, 그렇지. 그렇지.
오, 씨발. 아, 됐다.
나이스. 아, 맞아.
아, 저 가, 간단하네. 뭐야.
쉽네.
설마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에는 이제부터가 본 게임이라고 저희 어? 하는 거 아니겠지? 여, 여태까지 나온 요소 다 합쳐가지고.
에이.
어, 십 데스밖에 안 했네. 오.
어.